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이현입니다.
자, 봄맞이 채소입니다. 바로 두릅, 두릅. <laughs> 네, 두릅 데쳤고요. 그 다음에 두릅, 예, 불고기입니다. 진짜 맛있겠죠? 아, 뜨거워라. <laughs> 철판에 놓고 지글지글. 자, 그럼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자, 뜨거워?
먹자. 뜨거, 뜨거 조심해. 너한텐 뜨거워. 나는 괜찮은데. 어디 먹어봐. 어디 두릅 향이 아주 끝내줄걸요?
불고기.
저는 두릅부터.
에다가 이게
예, 땅두릅입니다. 땅두릅.
두릅인가? 뭐야?
역시 딱 좋아.
음,
어때? 너무 잘 어울린다.
입에만 넣어도 건강해지는.
그 다음에 이거죠. 예, 두릅을 데쳐서. 역시. 땅두릅은요, 그 참두릅처럼 그렇게까지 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드셔도 되고, 참두릅은 제가 또 한 2년 전에 했어요. 한번 찾아봐 주세요. 이것도 먹어봐. 되게 맛있어.
이거? 음. 써? 어때?
맛있어, 맛있어.
그렇네.
괜찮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야, 고기랑 잘 어울려요.
아이,
왜? 이야, 두릅불고기 훌륭한데?
음. 여기 있는 건 조금 쓰다. 뭐야 이거? <laughs> 같이 묶여 있어 왜? 됐다.
야, 진짜 새큼새큼하다.
음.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밥상 아니야?
무엇보다도 이게 있기 때문에 맨날 먹긴 하는데 그래도 없으면 안 돼.
예. 아니, 한 개도 안 써요. 확실히.
고기 에다가
고기 많아. 이 아들 때문에 항상 냉장고에 고기를 한 가득 구비를 하고.
음.
진짜 맛있다.
먹어? 음. 말랑말랑하다.
저는 아예 그냥 푹 데쳤어요. 한 2분?
음.
진짜 잘 어울린다. 두릅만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 음.
먹어봐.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좀 고기만 먹으면 좀 느끼하잖아요. 아닌가?
응? 아니, 뭐 고기만 먹어도 뭐 그렇게 느끼하진 않은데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지금 두릅향이 고기 약간 이 냄새잖아요. 그런 거 완전 잡아요. 처음 해봤는데 진짜 괜찮은데?
음. 음.
어때? 안 쓰지?
음.
확실히 좀 땅두릅은 저기 뭐지? 그 나무에서 나는 그 참두릅에 비하면 좀 안 써요. 그래서
음.
뭐.
고기.
<laughs>
국죽으로. 음. 음.
이야. <laughs> 고기를 더 먹어. 이야. 더 먹을 거지, 솔직히.
고기랑 어이.
그러면 너를 좀 퍼주고, 네, 밥 한 공기 더 줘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